반갑습니다. 택배 받는 남자의 택남입니다. 아, 나는 이거 아이폰 12 미니가 안 왔는데 오늘 갑자기 와가지고 이 용달블루를 받았어요. 아무튼 뭐 용달블루는 제가 살 생각은 없었는데 뭐 좋겠다, 쿠팡에서 받아서. 쿠팡이 진짜 빠르긴 빠르구나. 그래서 뭐 아이폰 12 미니 여러 가지가 궁금하지만 지금 뭐 성능 이런 걸 테스트하기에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그때 산 케이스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케이스 어디다 놨더라? 어? 어디 갔지? 내 핸드폰 케이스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?
여기 형 집인데요?
아, 그렇긴 한데 어딨지? 아, 있다. 아이폰 12가 케이스랑 필름 이슈가 있었죠. 근데 한국에 발매되기 전에 알아서 업데이트를 다 해줘서 이제 그런 문제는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선은 투명 케이스, 가죽 케이스 4개, 이상한 거 케이스 하나. 자, 우선 용달블루 뭐든
여기 화면이 이상해요.
이렇게 꼽아주면
여기가 문제.
대략 요런 투명 케이스는 뭐 똑같으니까 주황색 한번 껴봅시다. 아, 이 케이스를 여러분들이 좀 잘 생각하셔야 될 게, 주황색을 끼면 그냥 주황색으로 그냥 뒷면이 보일 줄 알았는데 화면 카메라 있는 쪽은 이렇게 파란색이 있어요. 요거는 색깔을 좀 맞춰서 사야겠다. 용달블루라고 하루 자랑을 하고 댕기네. 보라색을 껴보면 네, 요런 느낌입니다. 근데 이 파란색이 좀 애매하다. 파란색이랑 어울리는 게, 아, 요건 괜찮네요. 녹색 느낌의 가죽 필름 케이스를 끼니까 카메라랑 그나마 조금 어울립니다. 조금. 이거 근데 애매하다 진짜. 그래서 요 가려주는 요 부분 있지, 요거를 요렇게가 되는데 겉부분은 이제 보라색으로 이렇게 좀 채워주는 느낌이고, 카메라 쪽도 깔맞춤으로 되어 있는 느낌인데, 용달블루가 이제 색깔이 있는 거 있죠. 빨간색이나 파란색, 요 두 가지 정도는 아마 좀 카메라를 가릴 수 있거나 이 카메라랑 조금 어울리도록 되어 있는 케이스를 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쓰기에는 너무 좀 이상해. 차라리 투명 케이스를 사는 게 나을 것 같아. 근데 이게 반투명 케이스, 이쪽에 반투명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보면은 그냥 파란색 느낌은 없고 검은색 케이스인 것 마냥 되어 있어요. 그래도 뭐 LED 구멍 뚫려 있고 마이크 부분도 구멍이 뚫려 있어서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잠깐 저희 집에 놀러 온 친구가 아이폰 12 미니를 가지고 와서 잠깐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, 나머지 자세한 영상은 <laughs> 제 아이폰 12 미니가 오면 그때 제가 제대로 리뷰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케이스는 링크를 상세란에다가 제가 잘 올려 놓을 테니 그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색깔 있는 것들은 가능하면 이런 반투명이나 차라리 투명 케이스를 쓰자.